자, 자, A 플러스 B하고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나와 있어. 자, 얘들은 지금 이거 실제로 다 전개해서 뭔가를 찾아야 돼. 자, 얘를 지금 <laughs> 자꾸 그게 보여? 어, 아, 봐도 돼. <laughs> 자, 이걸 지금 얘 전개하는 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어차피 얘가 나와 있을 때 나중에 그 뒷단원에 가서 인수분해하기 위해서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야 돼. 자, 그래서 일단 이거 전개하면 자, 얘부터 일단 먼저 각각을 다 분배해 줄게. 자, 불, 잘 불러줘야 돼. 자, 불러줘.
A
A 세제곱
마이너스 A 제곱
마이너스 A제곱 B, 그 다음에
플러스 A B
자, 이제 세정이 불러주자. 자, B 다 분배해줘.
A 제곱 B 마이너스 A B 제곱 플러스 B 세제곱
그 다음에 어, 그치. 자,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지금 동류항이 A제곱 B 플러스 A제곱 B 얘들 지금 다 없어질 거고, 그 다음 에이비제곱 마이너스 에이비제곱 없어져서 결국 뭐가 남아?
A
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만 남아. 그러니까 봐봐. 이게 나중에 인수분해 파트에서 얘가 딱 나온 거야. 얘가 나왔는데 얘를 모르면 절대 얘를 인수분해 할 수 없다는 거지. 자, 그래서 곱셈 공식에 있는 공식들부터 정확하게 외워야지만 나중에 뒤에 인수분해 가서 충분히 문제를 풀 수가 있어. 자, 그 다음에 얘도 봐봐. 자, 진우가 불러볼까?
A 세제곱
응, 그 다음에
A 제곱 B
그 다음에
A
A, B 제곱. 자, 그 다음 B 다 분배할게. 마이너스 B.
마이너스 A 제곱
응, 응. 그 다음에
마이너스 A B 제곱
어, A, B 제곱. 그 다음에
마이너스 B 세제곱.
어. 자, 얘도 지금 A 제곱 B, A 제곱 B 동류항인데 부호 반대니까 없어지고 얘들도 없어지고 결국 남는 거 뭐라고?
A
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. 자, 그래서 모양 계속 익혀야 돼. A 플러스 B에다가 제곱, 제곱 있으면서 어, 이거 지금 두 배가 있으면 이건 완전 제곱식일 건데 이건 두 배가 아니라 그냥 에이비인데 얘가 플러스일 때는 얘가 마이너스. 자, 그럼 얘는 결국 전개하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만 남게 되고, 그 다음에 A 빼기 B, 그 다음에 제곱, 제곱은 둘 다 플러스, 그 다음 여기 빼기 연결일 때는 두 개 곱한 거의 부호는 플러스로 들어가 있단 말이야. 이럴 때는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으로 전개되더라는 거지.
됐지? 자, 요거랑 관련된 얘 문제 그냥 하나만 먼저 풀고 또 넘어갈게. 자, 거기 아까 너희 확인 삼 번에 사 번까지만 풀고 쌤이 오 번은 풀지 말라고 했었지? 자, 그거 문제 뭐야? x 플러스 이. 자, 그럼 이 뒤에 모양은 일단 x제곱, 그 다음 이거 더하기 사, 그 다음 여기 가운데 모양은 빼기 이 엑스 이런 꼴일 거란 말이야. 됐어? 자, 이런 꼴이 맞다면 결국 우리 첫 번째 공식 이용해야 돼. 저 첫 번째 공식 이용해서 이거 앞에 거 뭐 하고?
제곱 곱해요.
음, 어. 자, 제곱 곱해서 결국 저 앞에 거에 몇 제곱? 세제곱, x 세제곱. 그 다음에 이것도 세제곱해서 여기는 플러스 팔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고. 됐지? 음, 이렇게 들어가는 거. 자, 그 다음에 이제 개념, 아, 개념 하기 전에 자, 공식 더 볼게. 자, 아까 공식에서 자, 구 번, 십 번 이 두 개의 공식을 안 봤어. 자, 구 번 공식도 자, 보면은 일단 A 플러스 B 플러스 C. 자, 모양 자체를 계속 익혀야 돼. A 제곱, B 제곱, C 제곱, 빼기 에이비, 빼기 비씨, 빼기 씨에이 이렇단 말이야. 자, 그럼 얘는 항이 세 개, 얘는 항이 여섯 개. 이거 분배하면 항 총 몇 개 나와야 돼? 세 개, 여섯 개니까 하나씩 열여덟 개가 나와야 돼. 자, 열여덟 개 다 정리할 거야. 일단 처음에는. 자, 정리하면 자, A부터 얘들 하나씩 다 주면은 자, A 세제곱, 세제곱 보여? 그 다음에 에이비 제곱, C 제곱 A, 그 다음에 또 A 주면 A 제곱 B 빼기 에이비씨 빼기 씨에이 제곱. 자, 이번에 B 다 분배할게. 그러면 어? 잠시만. 세 개, 여섯 개. 아, 지금 이거 여섯 개 나왔지. 어. 자, 더하기 B 다 주면은 A 제곱 B, B 세제곱, 비씨 제곱, 에이비 제곱, B 제곱 C, A, B, C. 어. 자, 그 다음에 또 C 다 분배하면 C, A 제곱, B 제곱 C, C 세제곱, A, B, C, B, C의 제곱, C 제곱 A 이렇게 나왔어. 자, 이제 동형 찾아 나갈게. 음, 자, A, B 제곱, A, B 제곱 날려. 자, 그 다음에 C 제곱 A, C 제곱 A. 자, 그 다음에 A 제곱 B, 응, A제곱 B, A, 아이고, A제곱 B. 자, 얘는 있어야 되는 거. 자, 그 다음에 씨에이제곱, 씨에이제곱. 되고 있지? 응. 자, 그 다음에 비씨제곱, 비씨제곱, B제곱 C, B제곱 C. 끝. 자, 그러고 나면 이제 남는 것 봐봐. 자, 일단 저기 맨 앞에 A 세제곱 보이지? A 세제곱. 자, 그 다음에 또 여기 B 세제곱. 그 다음 또 어, C 세제곱. 자, 그리고 나서 남는 게 요거 하나, 그 다음에 요거 하나, 요거 하나. 자, 얘들 동류항이지 지금. 자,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 이렇게 된다는 거지. 자, 그래서 세 개, 여섯 개, 원래 전체 열여덟 개가 정리가 되는데, 자, 얘를 동류항끼리 다 계산해보면은 결과적으로 남는 항은 몇 개? 네 개. 세제곱, 세제곱, 세제곱에 빼기 삼 에이비씨 이렇게 나온다고. 자, 그래서 얘도 봐봐. 요게 나왔어. 요게 나왔는데 지금 얘를 인수분해를 하래. 그러면 이 공식 모르면 절대 인수분해 할 수가 없다는 거지. 자, 그래서 공식들 다 외워야 돼. 자, 그럼 얘랑 관련된 문제를 또 하나 풀어볼게. 음, 음? 음? 왜 없지? 어, 이 책에 지금 문제가 없네. 자, 그러면은 얘는 일단 숙제책에 아마 이게 있을 거거든. 그럼 그때 숙제하고 나서 문제풀이를 한번 더 하기로 하고, 자, 그 다음에 자, 열 번째 공식. 자, 열 번째 공식은 일단 모양이 이렇게 나와 있어. 자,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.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. 자, 항 세 개 세 개니까 일단 다 전개하면 뭐 나와야 돼?
아홉
응, 아홉 개. 이렇게 나와야 되고, 그 다음에 걔를 정리하면, 자, 얘를 있잖아. 자, 그런 식으로 정리 안 하고 치환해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, 이번에는. 자, 여기서 A제곱, B제곱, A제곱 더하기 B제곱 얘들이 똑같이 들어있단 말이야. 그러면은 여기서 자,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뭐 x라고 치환했어. 그럼 얘는 어떻게 정리할 수 있어?
X 플러스
응, x 플러스 ab. 그 다음에 얘는 이거 x니까 x 마이너스 ab.
마이너스
자, 그러면은 어 이거 한 번은 더해져 있고 한 번은 빼기 돼 있으니까 합차 공식에 의해서 x제곱 그 다음에 ab 전체의 제곱이니까 a제곱 b제곱. 됐겠지까지. 자, 그러고 나서 자, x가 내가 원래 처음에 이걸 x를 했단 말이야. 그러면 a제곱 b제곱의 제곱에서 a제곱 b제곱을 빼. 자, 그럼 이거 또다시 항 두 개짜리 완전 제곱식이니까 자, 정리하면은 a 몇 제곱?
A 제곱.
네 제곱. 그리고 두 개 곱한 거의 두 배니까 이 에이제곱 b제곱 그 다음에 b 네 제곱 빼기 a제곱 b제곱. 자, 동형 보이지? 자, 그래서 결국 a 네 제곱 플러스 a제곱 b제곱 플러스 b 네 제곱. 자, 얘도 자, 얘 전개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항상 얘를 줬을 때 뭐 하는 게 문제라고?
음,
인수분해. 자, 인수분해 하려면 이 모양을 또 그대로 다 외우고 있어야 된다고. 자, 그래서 지금 배우는 거는 무조건 공식을 그 모양 그대로 일단 외워야 돼. 알았지? 응, 계속 외워야 돼. 자, 그리고 나서 아, 그러면 거기 확인 삼 번에 육 번 문제 한번 해보자. 확인 삼 번에 육 번이 지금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렇단 말이야. 자, 그러면은 그 옆에는 자동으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나와야 돼. 자, 이거는 쌤 계속 했기 때문에 그냥 자동으로 알게 된 거야. 자, 그래서 자, 얘를 전개하면은 일단 얘 다시 제곱해서 x 네 제곱. 자, 그 다음에 또 요것도 제곱해서, 아, 요것도 네 제곱해서 결국 일. 자, 그 다음에 가운데 항은 어떻게 들어가야 된다고?
음,
일단 부호는
풀,
플러스. 그리고 얘랑 얘를 뭐 한 거?
방,
곱한 거. 여기 보면은 얘랑 얘를 둘이 뭐 한 거?
방,
곱한 거. 자, 그래서 x제곱 이렇게 끝.
음,
됐어? 응. 자, 그 다음에 개념 삼 번으로 넘어갈게. 자, 개념 삼 번은 자, 중학교 때 얘도 자, 일 번 공식은 했었던 거지.
자, 개념 삼 번 일단 중학교 공식부터 먼저 한번 하고 갈게. 자, A 플러스 B의 완전 제곱식 전개하면 어떻게 나와?
A 제곱 플러스 이 에이
A제곱 어, 플러스 이에이비 그리고 B의 제곱.
B
자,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의 제곱 전개하면 어떻게 나와?
A 제곱 마이너스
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.
플러스 B
자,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요거 일 번식이라고 우리 했었지. 자, 그리고 얘는 삼 번식이라고 했고, 자, 그 다음 가운데 이 번식에 쌤이 적어줬던 거 뭐 있었어?
A 플러스
A 제곱 플러스 B 제곱.
제곱 플러스
그렇지. 자, 그럼 얘는 우변에 똑같이 A 제곱 플러스 B 제곱. 자, 지금 일 번, 이 번, 삼 번에 똑같이 뭐 들어가 있어?
A 제곱
A 제곱 플러스 B 제곱 이렇게 들어가 있어. 요렇게. 자, 그러면은 일 번, 이 번, 삼 번의 차이는 이에이비를 더 가졌냐 덜 가졌냐의 차이라는 거지. 자, 그래서 자, 만약에 자, 두 번째 식이 세, 첫 번째 식이 되고 싶어. 자, 그럼 얘한테는 올라가야 되니까 얼마를 해줬어?
플러스
플러스 이에이비. 자, 그 다음 세 번째 식이 두 번째 식이 되고 싶어. 자, 그러면은 얘가 또다시 사라져야 되니까 얘한테도 플러스 이에이비. 자, 그 다음에 내려올 때 봐봐. 내려올 때는 첫 번째에서 두 번째로 내려가려면은 이에이비만큼을 빼야 되니까 빼기 이에이비. 자, 그 다음 두 번째에서 세 번째 갈 때도 빼야 되니까 빼기 이에이비. 자, 요까지가 이제 중학교 내용이었지. 자, 그 다음에 이제 자, 그거 첫 번째 거 일단 됐고, 자, 두 번째 걸로 볼게. 자, 두 번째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에 대한 문제가 나와. 자, 우리 아까 이거 그 새로운 공식 배울 때 세제곱, 세제곱 나온 거 있었던 거 기억나?
네.
자, 얘는 일단 A 플러스 B를 먼저 세제곱을 시켜야 돼. 자, A 플러스 B의 세제곱 전개한 거 혹시 기억나?
A 세제곱
A 세제곱. 그 다음에
음,
더하기 삼
어, 더하기 삼.
A 제곱
그치, A제곱 B, 그 다음 더하기 삼 에이 B제곱, 그 다음 더하기 B세제곱.
B 세제곱
그렇지. 자, 그러면은 봐봐. 자, 얘는 지금 이 항의 개념으로 먼저 설명을 해줄게. 자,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을 구하려면, 자, 얘랑 얘를 구해야 되니까 요만큼이 저쪽으로 다 이항이 돼야 된단 말이야. 맞아. 자, 그러면은 일단 A 플러스 B의 세제곱에다가 이만큼을 뭐 해야 된다고? 저쪽으로 어, 넘기니까 빼기 삼 에이 제곱 B 빼기 삼 에이비 제곱 이렇게 되더라는 거지. 자, 그런데 여기서 보면 일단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그대로 들어가고 맨 앞에 거. 자, 얘들 둘이 묶을 수 있는 거 있어 없어?
삼
응, 삼도 있고 a도 있고 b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고. 자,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에이비로 묶어버려. 그럼 묶으면 남는 건 뭐야?
A 플러스
a 플러스 b 이렇게 남는다고. 됐어. 자, 그러면은 어 우리 중학교 때는 자, a제곱 b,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지금 얘가 몇 번째 모양이었어? 원래 우리 할 때 두 번째 모양이었어. 자, 이 두 번째 모양은 첫 번째 모양에서 어떻게 썼지?
A
빼기 뭐 했었어?
이 A
이 에이비 이렇게 했었어. 자, 그런데 이제 고등학교 과정에서 일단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은 일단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이 나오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몇 차가 있어야 돼? 음, 삼 차 있어야 돼. 일단 이 삼 차에서 빼야 돼. 뭘 뺄까? 얘는 이 에이비를 뺐으면 얘는
삼
삼 에이비를 뺀다고. 자, 빼면서 자, 여기다 뭔가 한 개 덧붙여야 돼. A 더하기 B만큼을 같이 곱해서 빼라고. 이렇게 공식을 외우라고. 되겠어? 자, 그러면서 자, 잘 봐. 자, 얘는 우리가 이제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, 아, B 세제곱도 있단 말이야. 그럼 얘가 빼기가 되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빼기가 있어야 돼. 자, 그럼 A 빼기 B의 세제곱을 전개하면 아까 얘 B의 부호가 마이너스였으니까 B가 홀수번 들어간 거의 항의 부호가 마이너스였지. 자, 그래서 A 세제곱은 B 영향 안 받아. 그냥 A 세제곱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B 한 개니까 여기 마이너스. 그 다음에 여기는 B 두 개니까 그냥 플러스. 얘는 B 세 개니까 다시 부호 뭐였어?
마이너스
마이너스. 자, 그럼 내, 내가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을 알고 싶으면 얘를 그대로 두고 얘들의 항들을 저쪽으로 이항시킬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일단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에다가 자, 얘가 마이너스였는데 이항하면 얘가 플러스가 되겠지. 됐지? 자, 그 다음에 또다시 얘가 플러스였는데 이항하면 얘가 어? 부호가 왜 이러지?
음,
아, 얘는 그대로 마이너스가 되겠지.
이
되겠어, 여기까지? 자, 그러고 나서 이제 얘들을 정리를 할 건데, 자, 그럼 얘는 봐봐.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일단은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에서 시작을 해야 된다고. 하고 나서 얘는 플러스 삼 에이 제곱 B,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삼 에이비 제곱이니까 자, 뭘로 묶을까?
삼 A
삼 에이비. 부호는 삼 플러스로 묶을게. 삼 에이비로 묶으면 남는 거. 자, 여기 앞에서는 A 남고 여기는 마이너스 B 이렇게 남아.
마이너스
되겠어? 자, 그래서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갖고 있어야 되는 게 A, A, A지.
A 플러스 마이너스
응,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을 가지고, 자, 아까 얘는 빼기 삼 에이비의 A 플러스 B였으면 얘는 더하기 삼 에이비에 뭘 곱해야 된다고? A 마이너스 B. 그러니까 부호가 다 반대로 들어가 있다고.
음.
됐지? 자, 요런 곱셈 공식 변형까지 다 알고 있어야 돼. 됐지? 응.